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돈이나 제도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시니어 세대에게는 그 어떤 정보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한국이 가장 힘들었던 시절을 정면으로 겪어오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시절에 버텨낸 힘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한 분의 삶을 천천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 인물이 아니라 수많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공통된 이야기입니다. 서울 변두리, 1950년대 초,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어느 겨울, 아침 공기는 차갑다 못해 아팠습니다. 집집마다 연탄 냄새가 났고 아이들은 신발도 없이 다녔습니다. 그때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11살, 몸은 작고 손은 갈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눈빛만큼은 강했습니다. 소년은 아침마다 물동이를 들고 우물로 갔습니다. 학교는 가고 싶었지만 갈 수 없었습니다. 집안 형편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전쟁 후유증으로 일을 오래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시장에 나가 채소를 팔았습니다. 소년은 가족을 위해 물동이를 나르고 동네 심부름을 하고 종이박스를 주워 팔았습니다. 그게 그 시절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동네 어르신 한 분이 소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지금 힘든 거 너만 겪는 게 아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그렇다. 소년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힘든 게 나만은 아니다. 시간이 흘러 소년은 청년이 되었습니다. 1970년대, 우리나라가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국이 들끓던 시기였습니다. 청년은 공장에 취직했습니다. 아침 6시에 기계가 돌고 밤 11시가 넘어서야 멈췄습니다. 월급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가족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청년은 힘들어도 버텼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기계 앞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여기서 버티면 우리가 좀 더 나아지겠지. 우리나라의 수많은 청년들이 똑같은 생각으로 그 자리에 섰습니다. 그들이 만든 제품이 배를 타고 수출되고 돈이 들어오고 나라가 조금씩 변했습니다. 화장실도 없던 집이 수돗물이 나오는 집이 되고 찢어진 교복 대신 제대로 된 교복을 입게 되고 라디오만 있던 집에 TV가 들어왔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나라 전체가 서서히 바뀌고 있었습니다. 청년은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1980년대. 그 시절엔 모든 부모가 똑같은 바람을 가졌습니다. 우리 아이는 나보다 덜 고생하면 좋겠다. 그 마음 하나로 부모들은 자신보다 자식을 먼저 챙겼습니다. 신발이 해져도 부모는 그대로 신고 다니고 새 신발은 아이 몫이었습니다. 고기를 먹어도 부모는 몇 점 집어 먹고 대부분을 아이 접시에 올렸습니다. 그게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모여 한국은 또 한 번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학교를 다녔고 책을 읽었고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우리나라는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로 변하고 있었습니다. 수출이 늘고 도시가 발전하고 삶의 질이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를 가장 많이 만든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공장에서 일하신 분들, 트럭을 운전하신 분들, 시장 상인들, 버스를 몰던 분들, 이름 없는 많은 사람들이 나라 전체를 지탱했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정답은 하나입니다. 시니어 세대가 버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이 그 세대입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오늘의 한국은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희생, 여러분의 노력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이건 과장이나 미화가 아닙니다. 한국의 경제 데이터, 산업 성장 그래프, 노동력 통계, 모든 것이 여러분 세대의 헌신을 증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정확히 말씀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국을 일으킨 시니어 세대가 지금 가장 많이 겪는 문제는 정보 부족입니다. 연금, 보험료, 사기, 세금, 건강. 이런 문제는 과거처럼 열심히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과거의 한국은 여러분이 몸으로 지킨 나라였다면 지금의 한국은 여러분이 정보로 지켜야 하는 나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한 문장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킨 나라에서 이제 여러분이 손해보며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버티고 희생하고 앞만 보고 걸어오셨습니다. 이제는 나라를 지킨 여러분을 위해 제가 정보를 지키겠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은 여러분의 하루를 지키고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고 여러분의 돈을 지키는 정보만 다룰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으로 다음 영상부터는 실제로 도움이 되는 정보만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살아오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